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브이로그예요. 오늘은 쉬는 날인데 제가 금요일 날 수업이 있어서 수업 준비하려고 일찍 일어났어요.
아침은 굶고 점심은 조금 헬시하게 먹어야지. 가자.
다녀와. 훈이 오빠를 데려다주고 집에 왔는데 저는 이제 수업이 8시 반부터 시작이라 얼른 준비하고 저도 가려고요. 저는 이제 도시락이랑 다 싸고 일하러 가요. 갑시다. 지금 병원에 도착해서 주차하고 얼른 가고 있어요.
Maybe to the last one. We have two more, remember?
지금은 잠깐 쉬는 시간인데 너무 추워가지고 제 락커에 가서 자켓 가져오려고요.
제 청진기랑 이런 걸 여기다 보관해요. 너무 정리가 안 돼서 민망하네요. <laughs> 자켓을 가지고 왔어요. 이제 다시 교육을 받으러 갑니다.
Juhae, that's copyright.
일단은 밥을 먹으러 집에 갈 거예요. 다녀왔어, 까또야. 제가 사실 도시락을 오늘 싸가지고 갔거든요. <laughs> 까또야. 그래서 그냥 도시락 있는 거 먹으려고요. 체리랑 토마토랑 그리고 그냥 어제 우리가 외식을 해서 피자 남은 게 있는데 지금 데피고 있어요. 이건 오트밀인데 제가 오트밀을 좋아해서 그냥 아침에 뜨거운 물만 붓고 자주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다녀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인스턴트 커피 마시려고요. 벌써 가야 할 시간이에요. 이제 다 끝나서 집에 가려고요.
이거 시어머니가 주신 깻잎인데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빨리 따서 먹어야겠어요. 다녀왔어요. 집에 왔어요. 이제 운동하고 씻고 그리고 저녁 준비할 거예요. <laughs> 이렇게 30분짜리, 20분짜리 코치를 정해서 할 수 있어요.
What's up, Peloton? What's up? What's up? I am Allie Love. Welcome. We have a 45-minute 90s ride. That's right. That are going to guide us. Resistance is your dance floor. It is your playground. It's controlled by that knob. When you turn it to the right, numbers increase. Bring those hips with you. Yes. Elbows down. Chest over that resistance knob. 10.5-minute warm-up is what you completed. 2 interval segments, 2 climbs.
끝냈어요.
Your foot, happy 700, my last bad day. I know, 700. That is my time. That is your ride. Right. Your hips, flexors, drop those heels down, stretch the posterior chain. That was fantastic. Thank you so much for riding with me live, especially Mr. Sam. Hey, it's always a pleasure.
지금 막 운동이 끝나자마자 저희 보험회사에서 렌트카가 준비됐다고 해서 지금 당장 픽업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6시에 닫는데요. 지금 5시 반인데 샤워도 못하고 <laughs> 바로 얼른 가서 차만 픽업하고 와서 샤워를 해야겠습니다. 차를 지금 픽업했어요. 아직 훈이 오빠가 일이 안 끝나서 제가 운전했던 차를 여기다가 두고 오빠가 끝나면은 같이 다시 와서 저희 차를 다시 픽업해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차를 픽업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집에 잘 도착했어요. 렌트카 되게 조그맣고 귀여워요. 운전하기도 편하고. 막 샤워하고 나왔는데 훈이 오빠가 지금 막 끝났다고 해서 오빠 픽업하러 가요. 지금 훈이 오빠가 렌트카를 한 거를 모르고 자기 차를 찾고 있어요.
Sorry. 어떻게 연락하지?
어떻게 받았어?
Hello.
네.
방금 전에 딱 전화가 와가지고 픽업하러 오라고.
아, 그래서 그냥 차 거기 놔뒀어?
근데
오케이, 잘했네.
수고했어.
그러면 우리 차 키도 있어? 네, 그 바로 서 있을 때 I got bit on the hand and on my.
바로 갈까? 오케이. 집에서 봐. 저희 깻잎이 너무 무성하게 자라서 오늘 이것들 다 따서 먹으려고요. 들어가자. 이렇게 많이 땄어요. 맛있겠다. 되게 건강해 보여.
Father, I just thank you for a good week. Thank you for just giving us work and just getting us through this week. Thank you for this time that Juhae and I can have with dinner. May you bless this food, may you bless this time, and may we do all things to glorify you. And we pray all this in Jesus' name.
아멘.
Okay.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녀와.
Yeah. 차 키 여기 있네. Where's my 커피?
까또도 슬프대.
Oh, she's excited.
가지 말래.
She's excited to go outside.
<laughs>
아이, 갔다 올게.
다녀와.
Oh no, Gato's gonna go outside.
Should I grab her? 까또. 일로 와. 어? 다녀와. 바이바이. 저는 동영상 편집을 좀 하다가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해요. 오. <laughs> 오. 뭔가 알찬 하루였어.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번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laughs> 안녕.